돈을 많이 벌고 싶어요. 욕심인 건 아는데 돈을 많이 벌고 싶어요. 오, 강조했어. 더블 강조. 현실은 지잡대에 성적도 낮은 대학 졸업했고 자격증도 없고 가진 게 없는데 뭐부터 시작하면 좋은 직장에 갈 수 있을까요? 했는데 나도 좀 알려줘봐. 나도 돈 좀 벌고 싶다.
근데 이거 학교랑 돈이랑 아무 상관없어요.
그래, 서울대 나온 나도 돈을 못 벌고 있잖아.
아랍어 능통자가 되어 아랍 거지가 되세요. 한 달 8천만 원을 벌 수 있습니다.
그래요. 그 저기 누구지? 그 엄청 부자 만수르 가정부들 연봉 1억 4천이라면서요?
아, 그래요?
네, 그거 기사에 났었어요. 만수르.
제가 생각하는 거는 이제 몇 가지가 있는데 결국은 그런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나의 몸값을 올리거나 아니면은 내가 어떤 실적을 올려서 돈을 벌 수 있는 직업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? 그러니까 뭐 영업 관련 영업직 같은 거 아니면은 이제 사업.
영업직.
이제 사업도 뭐 여러 가지 종류가 있죠. 그러니까 뭔가를 싸게 사서 비싸게 팔고, 그러니까 아니면 조금씩 수익을 남기더라도 많이 팔고, 아니면은 뭔가를 끊임없이 이렇게 거래를 하거나 뭐 이런 방법들이 종류는 뭐 너무너무너무너무 다양하잖아요. 그중에서 내가 뭘 할 것인가 고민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그치, 필요해요.
그러니까 뭐 만약에 내가 진짜 영업을 잘할 것 같다 그러면 영업을 하시는 거고, 아니면 내가 리스크를 좀 걸 수 있다 그러면은 뭐 물건 같은 걸 사다 팔아도 되는 거고.
이런 얘기들이 되게 큰 줄기가 되는 것 같아요. 내가 돈 벌려는 생각에 평범하게 살기 싫은 대학생입니다.
음.
혹시 이렇게 살면 평범하지 않은 것 같다라고 생각되어지는 한 가지만 있으세요?
<laughs> 되게 근데 재밌으시네요. 그냥 남들이 안 한 거를 하면 되잖아요. 남들이 다 하는 게 뭔지를 한번 보세요. 그리고 그걸 안 하면 돼요.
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남들이 하는 걸 보다 보면 남들이 안 하는 걸 찾기가 되게 어려울 거예요. 사실 그렇잖아요. 왜냐면 뭔가 누군가를 하고 있어. 근데 그럴 때 남과 다른 걸 찾는 법은 끝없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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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기를, 그러니까 망원경 방법이고, 이거는 망원경으로 주변을 보고 그리고 나서 현미경으로 자기를 봐서 나의 매우 매우 정확하고 분석적인 나의 성향을 파악하면 거기서부터 시작되는 것 같아요.
음. 음. 근데 저는 뭐 그거는 사실 본인을 정말 파악하고 있는 사람이면 저런 질문은 안 할 것 같고요.
그 작업이 필요한 것 같아, 나는 저분이.
네. 그러면 만약에 정말 그냥 진짜 그냥 단순한 답을 원하시면요. 비행기 표를 끊으시고 아프리카에 한번 가보세요. 아프리카에 가시면 물론 거기도 한국 사람이 있지만 가시면 뭔가 이렇게 남들과 다른 길을 가실 수 있으실 거예요.
근데 뭐 다 아프리카 갈 수 없잖아.
아, 그러니까 저분이 평범하게 살기 싫대잖아요.
그렇긴 하지만
한번 가보세요, 아프리카.
아프리카가 정답일까? 걱정인데.
저는 뭐 굳이 답을 원하시면 그렇게.
혹시 쿠알라룸푸르는 안 되나요?
뭐 거기 가도 되고요. 사람이 조언을 찾는 방식이 세 가지가 있어요. 하나가 컨설팅, 하나가 멘토링, 그리고 마지막이 코칭이에요. 그래서 컨설팅 그야말로 정말 나 이런 문제가 있으니 네가 답을 다오 하면은 이제 컨설팅 보통 이제 업체들이 많이 있잖아요.